오늘 아침 수도권 곳곳으로 호우특보가 내려지면서 많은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. 수도권과 영동은 오늘 오전까지 내리겠고 그 밖의 지역은 늦은 오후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비가 내려도 폭염은 더 강화되면서 오늘은 더 푹푹 찌는 무더위가 찾아오겠고요. 낮부터는 비가 그치면서 자외선 지수도 높아지겠습니다. 오늘 아침 전국이 대체로 흐린 모습입니다. 밤사이 열대야가 나타나면서 아침 기온도 이십오 도 이상을 보이고 있는데요. 낮부터는 비가 그치면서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고요. 낮 기온이 삼십 도 이상으로 오르면서 무덥겠습니다. 폭염특보도 더 확대 강화될 것으로 보이니 밤낮 없는 무더위가 이어지는 만큼 각종 온열질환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한편 오전까지 수도권에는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, 강원 영서는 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충북 북부와 전남, 경남권은 늦은 오후까지 이십에서 칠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. 또 그 밖의 지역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 더 내리다가 그치겠습니다. 오전에는 수도권과 영서를 중심으로, 오후에는 전남과 경남권을 중심으로 천둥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쏟아질 것으로 보이니까요. 피해 발생하지 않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무더위 속에 비 소식이 잦은 만큼 웨더뉴스 웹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실시간 기상정보 잘 참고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.